할렐루야, 주님을 찬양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 구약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그 식양대로, 보여주신 식양대로 성막을 만들었지요. 이 성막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창문이 없습니다. 어떤 건축물이 있는데 이 건축물에 창문이 없어요. 저보고 이제 뭐 건축물 만들어려면 창문을 내겠죠. 크게요. 아주 햇빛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, 그렇게 만들 것인데 이 성막의 특징은 창문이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성막에는 보면은 이 또 사중의 덮개로 되어 있어요. 사중의 덮개로 되어 있어가지고 햇빛이 들어갈 틈이 없는 거죠. 창문도 없고요. 그래서 이 자연의 빛이 성막 안에 들어갈 수 없죠. 사람이 만든 어떤 인공의 빛도 없습니다. 지금 같으면 형광등이나 뭐 전구 이런 것들 사람이 만드는 빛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성막은 깜깜한데 이 성막의 유일한 빛이 뭐냐면은 이 등잔에서 나오는 빛입니다. 그래서 이 빛이 어떻게 나냐면 올리브 열매를 찧어서 잔에 순수한 기름을 가져다가 불을 밝힙니다. 이 등잔은 뭘로 만들냐면 금을 쳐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금은 뭡니까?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을 예표하죠. 이 순수한 올리브 기름은 하나님의 영을 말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 빛이 나는 것이죠. 이 말은 이 <clears throat> 성막 안에서 빛을 줄 수 있는 것은 자연의 빛도 아니요 인공의 빛도 아닌 유일한 빛은 무엇이냐? 하나님만이 유일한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하나님이 빛이 되셔서 이 제사장들이 이 성막 안에서 섬길 수 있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제사장들이 이제 성막을 섬기는데 어떻게 섬겼냐면은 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서, 할렐루야, 여호와 앞에서 등불을 관리해야 한다. 이들이 하는 일은 저녁부터 아침, 아침부터 저녁이 아니고 저녁부터 아침까지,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등불을 관리하는 일을 했습니다. 제사장들이 한 일이 뭐냐? 한 가지 중요한 일이 있는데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서 등불을 관리하는 것입니다. 저녁부터 아침이란 말은 뭡니까? 저녁부터 아침 뭐죠? 밤이잖아요. 이 말의 의미는 이 땅이 다 어둠으로 가득 차 있다는 말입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밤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밤에서 우리가 밤인 이 시대에 우리가 뭘 해야 되냐? 여호와 앞에서 등불을 관리해야 합니다. 아멘. 그래서 온 땅은 어둠에 처해 있습니다. 온 땅은 깜깜하죠. 실제로 깜깜합니다. 온 땅에 빛이 없어요. 여기 햇빛이 있을 수 있고 형광등, 사람이 만든 빛이 있을 수 있지만 정말 이것들은 사람을 인도해 줄 수가 없습니다.
사람을 밝혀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유일한 빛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이 빛이시죠. 이 금등잔대에서 말한 이 빛, 하나님이 빛이신데 이 제사장들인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합니다. 빛이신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합니다. 그럴 때 우리 존재가 어떻게 됩니까? 바뀌는 거죠. 어둠에서 빛으로. 아멘, 할렐루야. 사망에서 생명으로. 그래서 우리 존재가, 우리 생각도 빛으로 밝아지고 우리 온 존재가 빛으로 밝아져서 이 온 땅의 이 어둠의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의 빛의 통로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. 하나님은 빛이신데 누굴 통해서 이 어둠을 이 온 땅을 비추십니까? 바로 제사장들, 여호와 앞에 사는 우리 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, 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을 이 땅에 비춰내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아멘. 하나님에게는 어떤 사람이 필요하냐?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서 등불을 관리하는 제사장들이 필요합니다. 햇빛이 아니야, 햇빛도 아니요, 인공의 빛도 아닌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하나님의 빛으로 채워져서 이 빛을 이 어둠 가운데 있는 이 땅에 반사해내는 그러한 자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아멘. 창문이 없는 성막에서는 하나님만이 빛이십니다. 빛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할렐루야.